선도부는 아비도스와 우리를 동시에 포위 섬멸할 생각이야. 아비도스가 저쪽의 시선을 끌어준다면 포위망이 얇은 곳을 돌파할 수는 있을 것 같아.
<laughs>
사장?
카요코, 카요코. 이쯤 되면 슬슬 이 몸의 성향을 알아차릴 때도 되었잖아? 이런 상황에서 이런 취급을 받아놓고 뒤를 보이며 도망친다. 그런 삼류악당 같은 짓을 우리 흥신소가 할 리가 없잖아. 저 건방진 놈들에게 한 방 먹여주지 않으면 잠이 오질 않는다고.
아루님.
바로 어제도 도망쳤잖아.
자, 후방대기 팔 중대 돌입입니다. 선도부 병력 삼 차 충원입니다.
아, 아, 또!
여기서 더?
이, 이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야. 더 싸울 수 있다고.
그건 그렇지만 아코의 권한으로 움직일 수 있는 숫자를 넘어섰어. 그렇다는 건 이 습격은 아코의 독단이 아니라...
선도부장이?
뭐? 히나가 여기 온다고? 도, 도망쳐 얼른!
그, 그러니까 불량 학생들을 잡으러...
흥신소 육십팔? 어디에 있지? 지금은 샬레와 대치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네? 흥신소라면 분명... 어, 언제 도망친 거죠? 바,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